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장자연 씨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장자연 씨는 1980년 1월 25일에 전북 정읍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2009년 3월 7일에 세상을 떠났죠. 장자연 씨 아버지는 정읍에 있는 친인척이 운영하는 회사에 다녔답니다. 장자연 씨 아버지는 2002년에 간암으로 별세했고 어머니는 중풍을 앓다가 2005년에 세상을 떠났답니다. 조선대학교 대학원을 나온 그녀의 키는 168cm였고요. 장자연 씨가 27세 때 2006년에 롯데제과 떠먹는 아이스크림 CF에 발탁돼 가지고 이 CF로 데뷔를 했죠. 2006년에 장자연 씨는 CF를 무려 3개를 찍었답니다. 네. 2006년 8월 11일부터 2006년 10월 13일까지 방영된 TV 프로그램 20부작 내 사랑 못난이에 출연했죠. 이 드라마는 정지우 극본, 심윤섭 연출이었고요. 이 드라마는 30이 넘도록 행복의 그림자를 밟아보지 못한 그런 지지리도 복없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그린 드라마였습니다. 여기서 장자연은 만복의 처 역을 맡아 열연합니다. 이 드라마에서는 그 진차영 역은 김지영, 또 이호태 역은 김유석, 신동주 역은 박상민, 정승혜 역은 왕빛나, 서유경 역은 박혜영, 네, 신동현 역은 경준이 각각 맡았고요. 또 최은우 역은 박다한이, 그리고 최정민 역은 송옥숙이 맡았고요. 또 박풍수 역은 주연이 각각 맡아서 열연한 드라마입니다. 그리고 이제 2008년 3월 8일에 방영된 KBS 그2 드라마 1부작 러브헌터 30 빼기 셋에도 출연합니다. 이거는 이상희 극본, 윤성식 연출이었죠. 이 드라마는 비껴갈래야 비껴가지지 않는 상대를 만난 그 두 사람 사이에 벌어지는 그런 알콩달콩 스토리를 담고 있습니다.
여기서 장자연은 윤아 역으로 등장합니다. 이 드라마에서 이경 역은 손태영이 맡았고, 또 휴민 역은 박기웅이 맡았고, 성웅 역은 박재정, 또 세영 역은 이재희가 각각 맡아서 열연합니다. 2009년 1월 5일, 1월 5일부터 3월 31일까지 방영된 KBS2 드라마 꽃보다 남자. 여기서 장자연은 주연을 괴롭히는 악녀 3인방 중 한 명인 써니 박선자 역, 써니 박선자 역을 맡아서 열연합니다. 근데 이 방영이 끝나기 전에, 그러니까 24일 전에, 이 방영이 끝나기 24일 전에 장자연은 숨을 거뒀던 거죠. 예, 이 드라마는 이제 장자연이 죽은 뒤에 그 3월 31일까지, 장자연이 3월 7일에 죽었는데 3월 31일까지 방영이 됩니다. 네. 이 드라마는 그 평범한 서민 집안의 한 소녀가 부유층 자녀들로 가득한 고등학교에 전학에 오는데, 이후에 이제 4명의 꽃미남 재벌 소년들과 만나가지고 벌이는 좌충우돌 이야기. 이게 이 드라마의 중심 구도고 재밌게 펼쳐집니다. 윤지련 극본, 정기상 연출로 이끌어집니다. 이 드라마에서 그 금잔디 역에는 구혜선이 나오고요. 또 구준표 역에는 이민호가 나오고요. 민서연 역에는 한채영이 나오고, 윤지우 역에는 김현중이, 소희정 역에는 김범, 그리고 나공주 역에는 임예진이 각각 맡아서 열연하는데 아주 대단한 출연진을 자랑하고 있죠. 네. 장자연은 2009년 3월 7일에 죽었는데 그녀가 죽은 뒤에 2009년 10월에 개봉한 영화가 있어요. 바로 정승필 실종사건이었는데, 이 영화에서 장자연은 정승필의 요가 선생인 미나 역을 맡고 있습니다. 2009년 11월에 개봉한 영화 그 펜트하우스 코끼리에서는 해미 역으로 출연하고 있습니다.
장자연은 2009년 당시에 더 컨텐츠 엔터테인먼트 소속사 연예인이었어요. 예. 소속사 더 컨텐츠 대표는 김성훈 씨였습니다. 본명은 김종승 씨였고 닉네임은 제이슨 김이었습니다. 더 컨텐츠 엔터테인먼트는 장자연과 계약할 때 소위 노예 계약을 했어요. 왜냐하면 첫 계약금이 고작 300만 원이었던 거죠. 이 매니저 월급 등의 비용은 장자연이 직접 지급했다고 하니까 굉장히 열악한 거죠. 장자연은 부모님이 모두 돌아가시고 매우 가난했던 상황이었어요. 그런데도 장자연은 이 더 컨텐츠 엔터테인먼트에서 벗어나기를 원했어요. 그리고 제3의 소속사로 가고 싶어 했던 거죠. 그러자 더 컨텐츠 엔터테인먼트 대표는 위약금을 1억대로 올려버린 거예요. 소속사 더 컨텐츠 대표인 김성훈 씨는 당시 유명 배우였던 이미숙 씨와도 사이가 안 좋았던 것 같아요. 예. 당시 유명 배우였던 이미숙 씨는 이 소속사 대표 김성훈과의 관계를 끊고 싶어 했던 것 같아요. 이유는 수익금 배분 문제였다고 그래요. 예. 그런데 그 이미숙 씨가 당시에 만나고 있었던 17세 연하남의 문제가 있었던 것 같아요. 이 17세 연하남이 아마 돈을 요구하기 시작하니까 문제가 좀 얽히기 시작했고, 이 사건을 이 더 컨텐츠 대표인 김성우 씨가 알게 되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미숙 씨는 단단히 약점이 잡힌 몸이 된 거죠. 그래서 이미숙 씨는 빠져나갈 구멍의 하나로 장자연 문건을 이용하기로 합니다. 하루는 이미숙 씨 매니저인 유장호 씨가 장자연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이 성접대 리스트 문건을 작성하면 더 컨텐츠로부터 벗어날 수 있다. 이렇게 회유하고 꼬드깁니다. 이 유장호 씨와 장자연 씨는 그 이전에는 서로 연락한 바도 없고 서로 모르던 사이였다고 합니다. 바로 이때 처음 연락이 왔다고 해요.
장자연 씨는 처음에는 완강히 거부합니다. 하지만 소속사 위약금이 1억대로 올려버리니까 벗어날 방법이 없다고 판단한 장자연 씨는 결국 지금 떠돌고 있는 장자연 리스트라고 불리우는 성접대 리스트 문건을 작성합니다. 근데 장자연 씨는 이 문건이 세상에 공개되고 또 연예계에 떠돌아다니자 이게 언론에까지 공개될까봐 매우 두려워합니다. 배우 인생과 본인 인생을 위해서 안 되겠다. 그래서 이미숙 씨와 이미숙 매니저인 유장호 씨에게 이 문건을 되돌려 달라고 합니다. 예. 그런데 이미숙 씨와 이미숙 매니저 유장호 씨는 본인들의 소송에 이거를 유리하게 이용하기 위해서 끝까지 돌려주지 않아요. 네, 이때부터 장자연 씨는 심한 압박감과 극도의 불안에 휩싸여 살게 된 거죠. 이미숙 씨와 이미숙 매니저 유장호 씨는 네, 소송이 본인들의 뜻대로 되지 않자 친한 드라마 PD들을 불러가지고 장자연 리스트를 직접 보여주면서 만남의 자리를 주선합니다. 이때 이미숙 매니저 유장호 씨는 장자연에게 문자를 보냅니다. 월요일에 이미숙 씨와 유장호 본인 그리고 드라마 PD와 만나자고 합니다. 이 문자를 받고 본인이 작성한 리스트 문건이 그 연예계에 다 돌려주고 있다는 사실을 비로소 알게 된 장자연은 굉장히 고통스러워하죠. 장자연은 이 문자 받은 걸 마지막으로 그로부터 3시간 뒤에 싸늘한 시신으로 발견됩니다. 장자연의 문건 마지막에는 이렇게 돼 있어요. 저는 나약하고 힘없는 신인 배우입니다. 이 고통에서 벗어나고 싶습니다. 2009년 2월 28일 800125 장자연. 네. 장자연 문건 마지막에는 이렇게 장자연의 주민등록번호 앞자리 6자와 또 인주 묻은 지장이 함께 찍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는 장자연의 유서가 아니고 법적인 효력을 발생시킬 수 있는 문건이었을 뿐입니다.
네. 유일한 증인인 윤지호 씨는 10년간 이런 얘기를 13번이나 증언했다고 합니다. 30세 때인 2009년 3월 7일, 그러니까 장자연은 이 30세의 약관의 나이로 자택 계단에서 숨을 거둡니다. 이 장자연의 시신을 최초로 발견한 사람은 장자연의 언니였다고 합니다. 장자연의 휴대전화는 모두 3대였는데 또 컴퓨터도 있었는데 이 통화 내역 모두 수사 기록에 첨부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또 첨부된 것은 원본 파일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이게 좀 이상하죠. 장자연 씨 그 집 압수수색 당시에 이상하게 말이죠. 이상하게 침실만 확인했다는 거예요. 거기에 있는 핸드백조차 열어보지 않았다는 거예요. 또 핸드백 옆에 있던 명함 뭉치도 확보하지 않았다는 거. 그리고는 57분 만에 집 압수수색을 종료해버렸다는 거. 이게 석연치가 않습니다. 그리고 장자연의 사망 전에 통화 내역 1년치를 보관하고 있던 검찰청이 이를 수사 기록에서 삭제해버렸다는 거예요. 자, 지금부터는 인터넷상에 올라와 있는 댓글들을 한번 만나보도록 하죠. 네. 자, 우선 이 마가렛님이 올린 글인데요. 장자연 자살이라고 했지만 의아한 부분이 있다. 부검은 왜 안 했을까? 유서는 왜 없을까? 장자연이 남긴 글은 유서가 아니라 법적 대응을 하기 위해 써놓은 글로 유서가 절대 아니다. 그런데 갑자기 유서라고 단정을 지어버렸다. 김정승 대표가 자신을 죽이려고 한다는 통화 기록도 있는데 또 자살 몇 시간 전에 일본행 비행기를 예매한 것도 수사 대상에 넣어야 된다. 네. 그리고 몰리나 씨는 이런 말을 했어요. 진짜 수상한 게 윤희라는 연예인이 2007년에 자택에서 목매서 자살했다. 정다빈이라는 연예인도 2007년에 남자친구 집에서 목매서 자살했다. 최진실이라는 유명한 배우도 2008년에 자택에서 붕대로 목매서 자살했다. 네, 장자연 씨는 2009년에 자택 계단이죠. 계단에서 목매서 자살했다. 이 네 사람 다 같은 소속사다. 그리고 같은 방법, 목매서 죽는다는 게 우연의 일치일까? 이렇게 글을 올렸고요. 자, OSR 씨는 이렇게 올렸습니다. 죽은 여자 연예인들 버닝썬 사건에 등장한 이 물뽕 같은 거 먹이고 자살 당한 건 아닐까. 탤런트 장자연 씨 30살, 이 장자연 씨가 자살하기 전에 지인과의 휴대전화 통화에서 소속사 전 대표 김모 씨가 날 죽이려 한다고 말한 것으로 드러났다. 장자연 씨의 통화 내역, 소속사 전 대표가 날 죽이려 한다. 예. 자, 달나라 시민은 이렇게 말했어요. 장자연 소속사 연예인들 이은주, 윤희, 최진실, 정다빈 뿐만 아니라 장자연과 친했던 투투의 김지훈, 최진실의 남편 조성민, 동생 최진영, 이 모든 자살이 진짜 우연일까? 조성민의 재혼녀 신마담은 조성민 장례식장에도 안 나타났는데 신마담 너 누구냐? 이런 글을 올렸고요. OSR은 이렇게 올렸습니다. 장자연이 싸움을 준비하자 소속사에서 살해했을 거라는 의심이 든다. 장자연 같은 소속사 윤희, 정다빈, 최진실 모두 연쇄 우울증 자살 의혹이 있다. 자, 2009년 3월 26일에 한국일보는 이런 기사를 내보냈습니다. 장자연 전 소속사 여연예인 연쇄 자살 석연찮다. 이렇게.
자, 배우 윤지호 씨는 저는 사실상 유일한 목격자가 아닌 유일한 증언자입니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리고 지금까지 언론에서 밝힌 부분은 빙산의 일각입니다. 이렇게. 네. 그리고 자신의 인스타그램에서 13번째 증인이라고 하는 책을 소개하면서 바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언론에서 밝힌 부분은 빙산의 일각에 불과하다고. 네. 자, 지금까지 장자연 씨에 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쩌면 이 장자연 씨의 죽음이 억울했다면 이 장자연 씨의 죽음을 그 진위를 파악해서 만약 자살이 아니고 타살이었다면 이 본인을 위로해주기 위해서 좀 더 깊은 조사가 이루어져야 될 것 같아요. 그죠? 네. 그렇지 않아요? 그런 것 같아요. 자, 지금까지 또 이런 아오리 씨는 뭐라겠냐면 장자연 전 소속사 더 컨텐츠 엔터테인먼트 스타즈 올리브나인 더 컨텐츠 엔터테인먼트 공동대표 김종승, 제이슨 김, 김성훈 같은 사람이라는 거죠. 김종승, 제이슨 김, 김성훈은 동일 인물이다. 더 컨텐츠 엔터테인먼트의 전신 스타즈 엔터테인먼트 올리브나인 이것이 다 같은 대표의 회사다. 이렇게 말했고요.
마가렛 씨는 장자연 사건이 조명해야 하는 이유를 더 컨텐츠 엔터테인먼트에서 수없이 성접대를 강요시켰다. 또 장자연 씨는 접대 거부 의사 보일 때마다 멍이 들도록 얼굴을 때리는 등 폭행을 해왔다. 김종승 대표는 고작 징역 4개월, 집행유예 1년을 받고 풀려났다. 현재 프로필에도 안 뜨고 근황도 알 수 없는 상태다. 그래서 지금까지 각종 언론에 보도된 내용을 요약해보면 장자연이 작성한 문건에 관여된 신문사 고위층이 관련돼 있어서 그들의 압력으로 조현오 경찰청장, 법무장관, 검찰총장, 경찰 등이 부실 수사를 하게 했다. 여기에 박용훈 사장의 아내 이미란 씨가 자살했고 배우 윤지호 씨가 장자연 사건의 목격자로서 폭로를 시작했고 송성미 남편은 유산 문제로 청부 살해되었다. 참고로 장자연이 소속돼 있었던 더 컨텐츠 엔터테인먼트 소속 연예인들 중에 자살했다고 보도된 이들은 장자연을 비롯해서 윤희, 정다빈, 최진실, 김지훈 등이다. 최진실은 졸피뎀의 부작용으로 자살했다고 하는데 그렇다면 더 컨텐츠 엔터테인먼트 소속 연예인들 중 자살한 이들은 혹시 약물을 이용한 타살은 아니었을까? 자, 최진실은 유서는 문자 메시지뿐이었고 자기 집 욕탕에서 목매달아 죽었다. 정다빈 씨는 유서는 인터넷 미니홈피에만 있었고 남자 친구 집 화장실에서 술 먹고 수건으로 목매달아 자살했다. 기록입니다. 유은이는 유서는 없고 자기 집 문틀에 목매 자살했고요. 장자연은 역시 유서가 없고 자기 집 계단 안에서 죽었다. 죽기 전에 지인과의 휴대전화로 소속사 대표가 날 죽이려 한다고 말했다. 죽기 전 예약했던 성형외과를 취소하고 일본으로 갈 예정이었다. 유서라고 알려진 문건은 법원용 제출 자료였다. 공통점이 뭐예요? 공통점이 모두 개인적인 공간에서 죽었어요. 이 연예인들이. 모두 자필 유서가 없어요. 예, 그리고 자필 유서가 없이 죽었어요. 모두 같은 소속사, 김성은, 본명은 김종승, 소속사 연예인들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상 보고를 마치면서 부탁을 드리고자 합니다. 대통령님, 국무총리님, 국회의장님, 대법원장님, 법무부 장관님, 검찰총장님, 그리고 국정원장님, 님들은 모두 대한민국의 자랑스러운 분들이시죠. 그렇다면 짬을 내서 이 글 좀 꼭 읽어주세요. 그리고 만일에 하나 억울한 죽음을 당한 영혼들이 있다면 부디 밝혀주시고 부디 위로해 주세요. 꼭 부탁드립니다.